가셨기 때문에 대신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와 주십시오. 네, 천천히 하나하나 잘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라와 주십시오. 우리 시장님께서, 들어가십시오. 시장님께서 계속 기다리시다가 일정이 있으셔서 먼저 가셨어요. 그래서 대행으로 하십니다. 자, 대한민국 대한국인 대상 경기 광주시 시장 신동헌. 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로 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잠시만 대기해 주십시오. 자, 다음 신연욱 사무총장님. 신연욱 사무총장님. 네, 고맙습니다. 아, 이쁘시셨군요. 네, 대한민국 대한국인 대상 한국기독언론재단 사무총장 신연욱. 네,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을 봐주십시오. 자, 다음 이용일 회장. 네, 이용일 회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한국인 대상 주식회사 대한중앙기업 이용일 회장 축하합니다. 네, 내용은 같습니다. 네, 자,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임규헌 대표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임규헌 대표님. 대한민국 대한국인 대상 신한 BNS 주식회사 임규헌 대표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앞을 봐주십시오. 네, 다음 네, 김외식 목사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받으시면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대한국인 대상 동부교회 담임 김외식 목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굉장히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우리 최점식 목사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최점식 목사님. 대한민국 대한국인 대상 한국심리상담연구원 주임교수 최점식 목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우리 청장년 일자리 협동조합에서 제공한 우리 산양삼이 저렇게 보자기, 황금 보자기 쌓여 있습니다. 다음, 네, 우리 정용 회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정용 회장님 빨리 오셔가지고 지금까지 기다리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잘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대한국인 대상 국기원 홀딩스 회장 정용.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이 마지막이세요. 맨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기다리셨는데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축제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사진을 한번 찍도록. 네, 축하합니다. 네, 자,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용 회장님.
자, 이쪽으로 보세요.
그렇죠. 자, 다 같이 우리 김경화 조합장, 신동헌 시장님, 그리고 신연욱, 이용일 회장님, 임규헌 대표님, 김외식 목사님, 최점식 목사님, 정용 회장님 다 같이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저 이기봉 목사님하고
네. 자, 지금 이거 한번 찍으시고 우리 이번에 마지막에 찍으시고 그 다음에 전체 나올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 한 번만 사진 찍으십시오. 자, 우리 자, 앞을 보십시오. 우리가 했던 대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상 그리고 수상하셨던 분 모두 나오십시오. 자, 이 앞쪽에서 아까와는 다르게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분들 외에.